패션 잡지 하퍼스바자 싱가포르판은 2017년 8월 당신이 모르는 버킨의 11가지 비밀이라는 흥미있는 기사를 선보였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에르메스의 버킨백은 프랑스를 대표하는 아이콘 제인 버킨의 이름에서 따왔으며 마음에 드는 버킨백을 사려는 고객들이 수년 전부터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퍼스바자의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에르메스 버킨백의 비밀을 알아볼까요? 버킨백을 만드는 데는 꼬박 48시간이 걸립니다. 모든 버킨백은 브랜드 워크샵에서 한 사람의 숙련공이 제작합니다. 하나의 가방을 만드는 데는 48시간이 걸립니다. 원하는 버킨백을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습니다. 에르메스는 특별 주문을 받지 않습니다. 마음에 드는 버킨백을 사려는 고객들은 수년 전부터 상점에 백이 도착하기를 기다려야만 합니다. 버킨백은 맨 처음 비행기 멀미봉투에 디자인되었습니다. 버킨백은 1980년대 초 에르메스의 CEO 장루이 뒤마 에르메스에 의해 비행기 멀미봉투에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는 비행기 옆자리에 앉았던 여성의 가방에 있는 것들이 모두 바닥에 쏟아지는 것을 보고 그녀에게 사용하기 편리한 핸드백을 만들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나중에야 그는 옆자리의 여성이 그 유명한 제인 버킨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버킨백이 항상 인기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1990년대 잇백 붐이 일기 전까지 버킨백은 지금처럼 인기 있는 아이템이 아니었지만 차츰 열정적이며 헌신적인 팬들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빅토리아 베컴은 100개 이상의 버킨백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버킨백은 약 8,500달러부터 시작합니다. 보통 8,500달러 정도면 버킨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2001년 드라마 섹스 앤 더 시티에서 주인공 사만다는 4,000달러를 주고 버킨백을 구입했습니다.
내 생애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카를 라거펠트가 한 말입니다. 가브리엘 샤넬이 세상을 뜬 이후 샤넬의 스타일은 참신하지 않다는 비평을 받으며 침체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에 변화와 혁신을 통해 샤넬을 다시 일으켜 세운 이가 카를 라거펠트입니다. 그는 독일인이자 기성복 디자이너라는 반발에도 불구하고 1982년 샤넬에 입성했습니다. 1983년 그는 샤넬 쿠튀르 컬렉션에서 죽은 샤넬을 환생시켰다는 평가를 받으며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카를 라거펠트는 샤넬이 추구한 정신을 계승하면서도 젊은 세대의 취향을 고려하여 샤넬의 새로운 생명력을 부여하였습니다. 그는 샤넬의 클래식 감각을 대중적이고 캐주얼하게 변모시켰으며 라거펠트는 품격 있는 상류층 지향의 샤넬 수트를 레깅스, 데님과 함께 입는 재킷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파리 패션계의 아웃사이더였지만 1986년 패션계 최고의 영예인 황금골무상을 수상하고 2010년 프랑스 최고 훈장인 레지옹 도네르 훈장에 빛나는 파리 패션의 최고 자리에 올랐습니다. 샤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샤넬의 명성을 굳건히 유지해준 장본인인 동시에 자신의 브랜드를 포함한 다른 브랜드와의 협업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페라 무대 의상 디자인은 물론 마돈나의 콘서트 의상 디자인을 비롯하여 전시회 기획, 영화 제작 등 멀티플레이어로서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 생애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그의 말처럼 1930년대 샤넬이 써나간 패션혁명의 역사는 2000년대 들어 카를 라거펠트에 의해 다시 쓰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